딱 지금이야. 찬스. 자, 양귀마 장기네요. 첫 수로 차기를 안 열면 내가 열지 이러면서 초의 장점은 일단 기본적으로 제거가 됐습니다. 면판착. 오히려 하나트 지금 묶였어요. 진출. 이거 쓸지 마세요라는 뜻. 양포 분할할게요. 지금은 여기 받아줘야겠네. 좌변조를 열어서 대차를 하겠다라는 것으로 보이고, 좋아요. 뭐 그러든가 말든가. 어차피 더 앞서고 있으니까 그거 아니야? <laughs> 자, 궁 내리고 사닥궁 안궁. 어, 조를 좀 모아달라 이건데 포가조를 때리면 상병타를 하겠다라는 거죠. 자, 일단은 중앙상까지 진출해 볼게요. 여기까지. 상병타 이후에 포마타 할 수 있으니까 사 띄워서 다리 하나 만들어 놓고. 귀찮네. 조금 귀찮네. 아, 조금 귀찮네 여기. 뭐야? <laughs> 아, 죽었나? 어, 이거 어떻게 살려? 아, 이렇게까지 지키라고요? 바람직하지 않은데. 난리 났네. 아, 이거 살릴 수가 없다. 살릴 수 없어. 그냥 줄게요. 못 살리는 상이에요. 아, 이 뭐야. 야, 뭐야. 여기 오네 또. <laughs> 망했는데? 망했는데? 일단 전투 붙여야 돼요. 너 돌아가는 타이밍 한 박자에 전투 붙이고 잡고 잡고. 망했네. 여기 오네 이제. 흔들어 볼게요. 포마타 포졸타 할 수 있습니다. 못 참겠다 이건. 어? 그거 아니야? 뭐하니 지금? 야, 지금 뭐하냐? 아이, 네, 왜 이러냐? 이럴 때일수록 속기로 둬서 실수를 유발하라고요? 알겠어요. 아주 좋은 발상입니다. 좋아. 이럴 때일수록 속기로 기공 권장한다고요? 상병타 한다라는 건데, 아, 아이 졌네. 들어가면 살을 뺀다. 빠지면 여기 오면 막아 죽잖아. 아, 답 안 나오는데.
아, 답 안 나와. 어떻게 흔들어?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뭐야? 이거 상 먹으면 내가 이기고 있는데 <laughs> 내가 왜 걱정을 하는 거지? 마가상을 때린다. 차가 마달라고 하네. 아니, 나도 할만하네. 병 죽었구나. 드세요. 드세요. 아, 포가 병을 치나? 포대 마병 혹시 때리는 거 아니야? 설마. 상을 주세요. 일단은 양마가 좀 날뛰어야 될 것 같아요. 답이 없어 지금. 인사 안 받아주면은 계속 하시는, 어? 이건 안 잡을 수가 없죠. 상장 맞으니까. 여기까지. 이제 점오승부인데 이 병 여기서 해소를 해야 돼요. 지금 졸병대 교환하겠습니다. 어, 빡세다. 네, 우한성님 어서오세요. 아니, 마포대만 하면 되는데 또 당기라 이거예요. 당기기까지 허용. 당기면서 상위차를 걸 거예요. 심리적으로. 아마도 그럴 겁니다. 응? 그거 아니야? 자, 야, 이거 어떻게 흔들지? 포가 넘을 수 있겠죠? 포 넘은 건 좀 방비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백 수 가겠다. 역전하려면 이백 수까지 가겠어. 이 병이 결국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가자. 지금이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이 차가 지금 육선을 벗어난 딱 지금이야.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나중에 이게 침투하는 맛이 있고요. 찬스. 어떻게 이게 지금 들어가면은 차가 삼 주를 와서 방비를 하겠다라는 건데 여기 안 오면은 장군의 장군의 외통입니다. 졸이 죽었죠.
졸을 먹을 수도 있는데 굳이 여기 먼저 내려가면 마가 나온다는 뜻이구나. 음, 일리 있네. 먹어. 공짜는 일단은 역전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단 두고 생각하기. 귀포로 오겠다라는 거니까 안 되지 하고 눌러주고. 흔들리셨다 이분이. 귀포 넘는 거는 미스죠, 미스. 이거 흔들린 거예요. 뭐 대충 투입. 원앙마 형태를 유지하는 게 아무래도 좀 더 안정적이죠. 이게 한 박자 두 박자 가면 포가 죽거든요. 아니 좀 미안하네. 아니야, 이거 이탈하면 안 돼. 이럴 때는 아니 두세요 하고 당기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은 상대가 지금 움직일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당기면서 뭐 두실 거예요? 이렇게 한번 의견을 물어보는 거예요. 마가사를 때린다, 궁이 잡는다. 마장을 치면은 궁이 무조건 일로 와야 돼요. 여기로 안 오면은 차 이성 올라오면은 좀 피곤할 거예요. 제 생각엔 이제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이거 마가 오른쪽 떴다가 포잡으로 가도 되는데 그냥 때려볼게요. 때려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때려보겠습니다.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거 오른쪽 아래로 간단 말이죠. 그렇게 오면은 이제 이선을 차지하면은 여기 입궁 외통이니까 외통이니까 상대는 이걸 죽인, 죽이는 발상할 수 있거든요. 차가마를 잡을 때 차가마를 같이 잡으려고 그럴 수 있어요. 야, 이 막판에 역전이 될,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점 오 점 리드 정도 될 것 같은데. 차가마를 잡는다, 차가마를 잡는다, 차가상을 잡는다, 포가 넘어온다, 넘어온다, 넘어온다. 궁을 내리면 돌진이네. 그럼 살을 띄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거 역전 당 <laughs> 잠깐만, 역전당하겠는데? 마장을 치면 궁이 올라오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죠. 아니 몰라, 이건 사실 반반. 잘 모르겠어요. 감은 반반이야, 감은. 지더라도 여기까지는 잡아줘야죠. 사실 감은 반반이거든요. 아유, 무섭다. 멍군. 이제 하프로 갈 거란 말이죠. 여기서 사실 이렇게 차장군 치면은 궁 돌면서 포장군이 안 되는데 여기선요, 이 장군을 맞아주는 게 중요해. 자, 한 박자를 민다, 포장을 친다, 멍군 장군 한다, 궁이 돈다. 이럴 때 또 한 박자 민다. 그럼 이게 붙으면 한 박자 두 박자거든요. 그럼 차가 빠지거든요. 이때 붙는단 말이지. 왜 다음 수에 여기 장군의 입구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상대의 심리를 이용해서 여기서 이렇게 차장군 쳐서 안 맞아도 되는데 이럴 때는 장군을 맞아주는 거예요. 원래. 그래야 왕을 잡으러 갈 수 있습니다. 아, 왕 뭐 잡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희망 고문? 아, 뭔가 될 것 같은데 이러면서 결국은 멍군 장군의 다리를 놓을 수가 없죠. 가자. 어우, 질 뻔했다 이번 판.
점오 승, 점오 차이로 이길 수 있어요. 보세요. 왠지 다시 장치면은 그냥 점오 승부죠. 점오 승부. 이게 들어선단 말이야 이렇게. 여기서 그냥 장군 치고 잡을 때 잡으면 육 점 대 칠 점 오로 리드인데 그렇게까지 안 해. 조금 더 사악한 수는 영 점 오 점으로 이길 수 있지만 어, 싫어. 차병대 좀 해주세요라는 뜻. 이러면은 다음 수에 이렇게 장군이니까 차가 병을 안 잡을 수가 없거든요. <laughs> 넘어갈게요. 후수 귀마로 응수해 보겠습니다. 어, 이것은 그냥 뭐 포진을 그냥 대충 대충 상관없다 뜻인가요? 귀상이 보통 빠르게 나오질 않거든요. 어, 음, 일리 있어. 일리 있어. 하지만 이게 결국은 좌변의 병이 풀리면서 한에서는 일 점 오 점이라는 그런 덤이 있는데 이걸 그냥 thank you죠. Thank you 한마디로. 자, 궁 내리고 사닥고 안구하겠습니다. 삼 주를 뺏기면 안 돼요. 여기는 먼저 들어서면서 어떻게 두느냐? 어? <laughs> 이렇게요? 이거 봐라. 먹어. 긴 상 뜨면 마가포를 잡으니까 중포 차 한번 걸어주고 대차가 아니죠. 저는 선장군입니다. 그래서 선장군이니까 웬만하면 같이 넘어와 주면 thank you입니다. 이걸 원하는데 넘어오면 긴상 뜨거든요. 안 넘어오면 뭐 어쩔 수 없지. 그냥 차 살리기. 훈수 환영이에요. 훈수. 음. 이것은 미스죠. 항상 여기 여기 이거 양빵자리, 특히나 이 장면 이 장면 너무 많이 걸려요. 포가 있을 때도 있지만 초차가 이런 자리 들어와서 차마 양빵수 많이 걸린단 말이죠. 기본적으로 일단은 최소한 이 점 이득, 그럼 삼 점 오 점 리드. 때려. 차기를 확보해 주겠습니다. 자, 오른쪽 쓸면 상밭이니까 이거 진출하겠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진출하겠다라는 뜻. 그런데, 그런데 여기는 옆으로 쓸어서 일단 상이 나가볼게요. 졸을 지금 당기면 마가 나가면서 차졸 걸리기 때문에 졸을 당기지 마세요. 이런 의미. <laughs> 당겼어요? 그럼 쫓기. 차를 걸고 포가 졸을 때릴 수 있겠죠. 갈 곳이 마땅치가 않아. 이거 대차해야 돼요. 결국. 결국은 대차해야 될 겁니다. 아마도. 야, 하나가 중포인데 때린다라는 것은 일종의 승부인데 초의 입장에선 승부수거든요. 그런데 보세요. 자, 이렇게 넘어서 차를 씌우면 차가 한 칸 피하던 졸을 당기든 하겠죠. 여기 넘어와서 외통수를 걸어볼 수 있습니다. 걸면은 이 포가 넘든 궁이 틀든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궁을 틀든, 어, 궁을 틀면은 어떻게 돼? 이런 수가 있습니다. 자, 수육이 따라해보세요. 음, 일단은 삼선. 아직, 아직. 차가 올라와서 지키는데 밀어. 차마를 묶어놓고 이제 이게 들어선 다음에 이렇게요. 지금은 상병 양빵을 걸었다라는 주장입니다. 포를 넘어서 너 차 움직이지 마 하면은 중포가 같이 넘어올 거예요. 그때, 그때, 그때 이렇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차가 걸렸으니까 차가 상을 잡겠지. 포장을 때리면은 사는 못 내리니까 사를 띄우겠죠. 그렇죠? 그때 차가 누르면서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런 정도 둘 수 있겠죠. 근데 이건 뭐 애누리가 없어요. 일단은 자, 아니야. 그거보다는 이게 낫겠다. 상이 뜨면서 포를 걸어서 포가 절대적으로 <laughs> 아, 왜 말 안 들어. 이게 지금 여기를 와야 되죠. 지금 포사타 해도 되죠. 마가차를 걸고 음, 포사타를 해도 되고요. 이거는 완전 잘못 뒀죠. 여러 가지 공격포가, 공격 루트가 있죠. 여기서 이거 때려도 됩니다. 때리면은 차 걸렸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살린다면 앞장 치면서 무너질 확률 높죠. 또 하나, 이거 안 때려도 어떤 수가 있느냐. 이 상머리를 눌렀기 때문에 이렇게 차를 씌울 수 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차가 피한다. 그럼 포장을 칩니다. 차가 내려오면 차가 말을 잡고, 궁이 올라온다면 아, 뭐 이것도 있네. <laughs> 이렇게 양차 걸 수도 있죠. 이거 졸 잡고 들어갈 수도 있죠. 뭐 이런 정도를 의해서 무너질 것 같아요.